제삼십삼 조 성례는 이백칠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고백은 말씀에 계시된 하나님의 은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무례함과 연약함을 다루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성례를 제정하셨습니다. 성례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규례요, 제도요, 명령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 안에 얼마나 겸손을 일으켜야 하는지요. 우리는 너무나도 무례하고 거칠고 둔하기 때문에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은혜 가운데 성례를 통하여 우리에게 내려와 주십니다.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말은 말씀이 불충분하다거나 부족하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불충분하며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벌을 가하십니까? 우리를 책망하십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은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이해하시고 참아주십니다. 그분은 참으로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벨직 신앙고백서는 이렇게 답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들을 인쳐주시기 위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은혜를 보증하는 담보물을 주시기 위해, 또한 우리의 믿음을 길러주시고 강하게 하시기 위해. 성례와 하나님의 말씀 사이에는 뗄 수 없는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많은 약속들이 있습니까? 한번 다 세어보겠다고 시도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모든 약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담겨져 있음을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서 지금의 삶과 장차 올 삶에 대해 너무나도 많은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교회에게 자신의 아들을 통한 영생을 약속하십니다. 에스겔서 말씀이 분명히 증거하듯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이 회개하고 생명을 얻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다. 내가 내 삶을 두고 맹세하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고 악인이 자기 행위에서 돌이켜 생명을 얻는 것을 기뻐하니 돌이켜라. 너희 악한 행위에서 돌이켜라. 이스라엘 족속아, 어찌 너희가 죽고자 하느냐. 주님께서는 내가 내 삶을 두고 맹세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걸고 맹세하시면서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그분의 기쁨은 악인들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례를 통해 이 은혜의 말씀을 강조하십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 할지라도 은혜, 즉 죽은 자를 일으키고 살리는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약속들 위해 성례를 더하심으로써 이중으로 인치십니다. 이 약속들은 유언이며 교회가 받을 유산입니다. 아무것도 적히지 않은 빈종이에 찍힌 인장은 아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유산과 약속들로 가득 찬 유언장에 적합하고 적법한 인장이 찍혀 있다면 그 인장들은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성례의 인침이 이와 같습니다. 성례 자체가 자동적으로 우리 안에 무엇인가를 인쳐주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성례에 참여하는 행위가 우리 안에 은혜를 부어주지는 않습니다. 성례는 하나님의 말씀들이 참되고 믿을 만한 것이라고 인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믿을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분의 약속보다 더 확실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